오늘은 우리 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설교할 순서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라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데, 제가 아침에 정신이 없, 없었는지 이거를 준비를 안 하고 그 밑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 말씀을 준비를 한 거예요. 저는 이게 오늘 순서인 줄 알고 그래갖고 이것을 막 준비하고 이제 화면을 켜가지고 이 분, 이 분 남아서 정리를 한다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세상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를 빠져먹고 긍휼히 여기는 자로 그렇게 준비를 한 거라. 그래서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요거 다음에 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네.
예, 미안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 수녀이신데 여러분 시인님 이해인 수녀님 아시죠?
네.
그분의 시 중에 너에게 띄우는 글이라는 시를 오늘 제가 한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너에게 띄우는 글, 이해인. 사랑하는 사람이기보다는 진정한 친구이고 싶다.
다정한 친구이기보다는 진실이고 싶다. 내가 너에게 아무런 의미를 줄 수 없다 하더라도 너는 나에게 만남의 의미를 전해 주었다. 순간에 지나가는 우연이기보다는 영원한 친구로 남고 싶었다. 언젠가는 헤어져야 할 너와 나이지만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친구이고 싶다. 모든 만남이 그렇다듯 너와 나의 만남을 영원히 간직하기 위해 진실로 너를 만나고 싶다. 그래, 이제 나이기보다는 우리이고 싶었다. 우리는 아름다운 현실을 언제까지 변치 않는 마음으로 접어두자. 비는 싫지만 소나기는 좋고 인간은 싫지만 너만은 좋다. 내가 새라면 너에게 하늘을 주고 내가 꽃이라면 너희에게 향기를 주겠지만 나는 인간이기에 너에게 사랑을 준다. 너무 좋죠?
네.
이 시는요, 상대방에 대한 관심을 나타내는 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긍휼이라는 이 주제가 바로 이 시와 아주 연관이 되는 그러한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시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긍휼이라는 것은요, 대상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대상이 나에 대한 긍휼이 아니라 우리에 대한, 그러니까 너와 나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라는 이 사이에서 필요한 단어가 바로 긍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뭐냐? 교회는 바로 나와 너 그리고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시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반드시 공동체가 아니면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에 무엇이 필요하냐? 이 긍휼함이 필요합니다. 내가 타인을 또 타인이 나를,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긍휼하게 여길 때에 비로소 온전한 주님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긍휼이라는 이 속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나신 것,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이 사랑에서 나온 첫 번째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무엇이냐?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팔 절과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요한 일서 사 장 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랑하지 아니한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는
아멘. 자, 사 장 십육 절 말씀도 한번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하나님 그의 안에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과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거하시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에서 나오는 첫 번째의 시작의 속성이 바로 뭐냐면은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긍휼이라는 단어를 원어를 보면은 체셋이라고 하는데 그 뜻은 사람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과 함께 느끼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긍휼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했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람 속에 들어와서 그 사람과 함께 느끼는 것을 가리켜서 긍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긍휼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몸에 오셔서 우리 인간과 함께 하셨다 하는 것을 가리켜서 긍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이 당신의 긍휼함을 보여주셨느냐 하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의 모습으로 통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보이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우리가 늘상 하는 이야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하나님과 오히려
종의 형태를 사람들과 같이
형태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모양으로 나타나사
사람들과 같이 사람의 모양으로
자기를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하셨으며 십자가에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죽으심이라.
아멘. 자, 여기에 칠 절 말씀을 보면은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하는 이 표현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예수로 나타나셨다, 인간 예수로 나타나셨다라는 아주 정확하고 분명한 보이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비워서, 하나님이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은 모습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여기까지의 모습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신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긍휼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 긍휼한 모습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는가? 그러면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긍휼하셨는가를 보여주는데, 우리 예수님이 심방을 이렇게 하십니다. 심방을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 예수님의 그 심방하는 모습이 긍휼한 모습이다. 이렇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제 어제 칠월 일일 날 정식으로 여러분들의 담임, 임시 담임 일 년이라는 정식으로 계약을 해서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일 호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이 누구냐면은 어, 이은주 집사님의 남편 크리스토프 형제에게 심방을 갔습니다. 임시 목사, 담임 목사가 돼서 처음 심방을 가니까 제 마음이 여러 가지로 좀 남다르더라고. 그래서 이제 어저께 가서 같이 대화도 나누고 커피도 같이 하고 또 말씀도 증거하고 같이 기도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했는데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쭉 준비를 하면서 야, 우리 예수님의 심방과 나의 심방이 참 많이 차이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긍휼한 마음으로 참으로 이 사랑하는 충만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나에게는 이러한 마음이 아주 많이 부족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예수님의 이 긍휼하심으로 심방을 하신 것은 마태를 심방하는 모습으로 통하여 보여주시는데, 당시에 유대인들은 세리와 죄인들과는 함께 식사를 하지 아니하고 같이 말도 섞지 않는 그러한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긍휼하심이라는 이 엄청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 긍휼이라는 것을 완전히 파쇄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 아니 너는 어떻게 이런 일을 하느냐, 아니 너는 어떻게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밥을 먹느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이 이와 같이 말씀을 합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금방 설명했던 내용의 말씀이 우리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앉았더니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사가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제사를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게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긍휼을 원하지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의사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 오셔서 그분들과 함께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러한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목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이 초대를 많이 받습니다. 근데 대부분 초대받는 게 형편이 좋은 사람들이 초대를 해요. 나름대로 사회적인 지위가 있고 또 무슨 뭐 재산도 좀 있고 좀 살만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초대를 해서 가서 대접을 후하게 잘 받고 참으로 뭐 어떨 때는 뭐 선물도 주고 뭐 어떨 때는 돈도 주고 막 그래서 아주 기분 좋게 그렇게 심방을 하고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심방이 필요한 사람들, 참 어렵고 힘들고 가난하고 문제가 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심방의 요청이 사실은 없어요. 그냥 기도만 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만 하지. 그래서 진짜 어렵고 힘든데 심방 좀 와서 기도해 주세요 라는 소리를 사실은 저도 좀 많이 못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요청을 하면 제가 꼭 갑니다. 어, 가서 제가 뭐 위로할 게 딴 게 있습니까? 밥을 사줄 수 있는 형편이 되면 밥을 사드리고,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 가정에 적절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이다 저는 믿고 있으니까 가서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저에게 있어서 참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저에게 주신 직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긍휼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하는 이 말씀을 선뜻 선택한 게 어제 제가 심방을 하고 깨닫고 결심한 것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라를 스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 형편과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저한테 심방을 요청하세요. 제가 할 수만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심방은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가서 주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여러분 목사 초청한다 해서 뭐 뭐 뭐 뭐 뭐 진수성찬을 내놓고 뭐 뭐 뭐 좋은 것 해놓고 그거 전혀 필요 없어요. 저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먹는 것 막 대접받는 것 저는 막 최상의 것을 수년 동안 엄청나게 많이 먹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냥 되게 힘들고 어려우면 그냥 내가 하나님의 위로를 목사로 통하여서 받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 초대하세요. 저를 초청하세요. 그러면 가서 제가 여러분의 말씀을, 아픔을 듣고 거기에 적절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 드리고 제가 기도해 드리고 제가 밥을 사드릴 형편이 되면 밥도 사드리고 커피도 사드리고 또 아이스크림도, 요 비엔나는 아이스크림 마실 때 내가 아이스크림도 쏘드릴 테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긍휼함이 필요할 때 여러분 언제든지 언제든지 요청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어제 제가 결심을 했어요. 아, 우리 성도님들이 요청할 때 내가 언제든지 가야겠다. 그러면 만약에 더블이 된다. 같은 시간대에 똑같은 사람이 두 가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제가 좀 못 사는 사람, 더 힘든 사람한테 심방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차이 있다. 이거는 내가 형편이 좀 낫구나. 아, 목사님한테 다음 기회에 이 차로 밀렸다. 이거는 아, 내가 일 차보다도 형편이 좀 낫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긍휼함이 넘쳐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부끄러워할 거 없어요. 부끄러워하고 이것을 꺼려한다는 건요. 한번 따라합시다. 주제 파악이 안 됐다.
주제 파악이 안 됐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제 파악을 합시다.
주제 파악을 합시다.
합시다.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은혜를 받으려면요, 주제 파악이 출발이 돼야 돼요. 내 주제를 정확하게 인정하고 나의 처지와 나의 형편을 실질적으로 온전하게 인정을 하고 나서 출발이 돼야 돼요.
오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로부터 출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제 제가 여러분들의 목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쓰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의 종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라 하면 제가 갈 거고, 근데 뭐 다 갈 수는 없지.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주신 목사로 통하여 하나님의 긍휼함을 맛보기를 바라고, 그 긍휼함으로 하나님의 긍휼함을 느끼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긍휼함을 느낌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이 인생의 회복이 되기를, 인생의 행복을 누리기를, 인생이 하나님의 나라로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제부터 이 종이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 임시지만 하나님 담임 목사로서 섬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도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죄인과 세리들과 창기들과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서 그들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신 우리 주님, 하나님, 이 종이 우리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성도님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이들에게 하나님의 필요한 말씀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저희 공동체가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이 땅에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셨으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이 땅에 있는 가장 어렵고 힘든 자들과 함께해서 그가 하고 싶은 그 긍휼함의 삶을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함께 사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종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여기 있는 우리 장로단의 장로들이 이러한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 대표단의 대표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자들이 혼자 힘들고 어려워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무거운 짐을 함께 멍에를 짊어지는, 그래서 그 짐이 가벼워지는 놀라운 역사, 축복이 일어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현주 집사님 남편께서 갑자기 뇌졸중으로 병원에 입원을 하셨는데 퇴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혀 문제없이 잘 이렇게 어, 건강을 되찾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기회에 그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는, 정말 하나님 주의 단 교회에 회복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최이한이, 최이한이가 하나님께서 많이 치료하게 해주셔서 회복해서 이제 중환자실에서 그 환자실로 옮겨서 그렇게 잘 회복하고 있는 중에 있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끝까지 여러분 우리 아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계속 어려운 소식도 들리고 그 어려운 소식이 해결되는 소식도 드러나고 계속 이러한 일들이 계속 사이클이, 순환 사이클이 되는 것이 여러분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전혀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면 우리가 기도하고, 또 저에게, 또 우리 집사람한테, 또 아니면 우리 성상영 우리 쿠라토에게 여러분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언제든지 저희들이 할 수만 있으면은 돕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 장로단 또 대표단 다 연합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섬기는 자들이니 여러분들이 그 사랑 잘 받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이 시간에 마이크를 켜시고 여러분들 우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